하나님은 죄인들의 회개를 기뻐하십니다. 그러나 세상 사람들은 죄인들의 회개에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사 절에서 칠 절을 들어보십시오. 너희 가운데 누가 양 일백 마리를 가졌는데 그중 한 마리를 잃었다면 아흔아홉 마리를 광야에 두고 그 잃어버린 양을 찾을 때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 그러다가 그가 그 양을 찾으면 자기의 어깨에 메고 기뻐하며 집에 돌아와서는 친구들과 이웃들을 함께 불러서 말하기를 내가 잃어버린 양을 찾았으니 나와 함께 기뻐하자고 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와 같이 하늘에서는 회개할 필요가 없는 아흔아홉 명의 의인들보다 회개하는 한 사람의 죄인을 더 기뻐하리라. 여러분은 이런 기쁨이 어떤 기쁨인지 알고 계십니까? 예수님께서 잃어버린 죄인들을 찾으시고 한 죄인이 구원받게 되면 그 순간 저 셋째 하늘에서는 과거에 이미 구원받은 사람들로 인해 기뻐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큰 기쁨이 있습니다. 호외요, 호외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소식을 들어보십시오. 저 악랄한 죄인이 회개를 했습니다. 돌아왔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았습니다. 저 하늘에서 막 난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그가 오실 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앞에 있을 너희가 아니겠느냐? 여러분은 장차 그리스도의 심판석에서 여러분이 직접 구령했던 사람들을 만날 것입니다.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내가 그때 복음을 전했는데 당신 정말 구원받은 거군요. 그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때 정말 형제님이 저에게 복음을 안 전하셨다면 저는 지옥에 갔을 것입니다. 저에게 그런 기적의 선물을 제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말 기쁘겠죠. 지금 여러분들의 가족이나 지인들은 구원을 못 받고 아직 지옥의 대기자들로 살고 있습니다.